안녕하십니까. 일격 나이트호크 진행자 여종훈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아직 뭐 더위가 가시지 않은 뭐 한여름의 그런 날씨 속에서 멀리 좀 경북권의 이 천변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넓은 강계 수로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를 찾은 이유는 제가 주로 뭐 전북권이나 중부권 낚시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요. 올해 워낙 뭐 비 소식이 있다가 비가 안 오면서 전체적으로 물을 좀 많이 뺀 상태라 일단 뭐 조황을 떠나서 뭐 이쁜 그림도 안 나오고 뭐 이런저런 연유를 해서 이쪽 경북권을 내려오게 됐는데요. 내려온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한 2주, 1주 전에 좀 큰 비가 내려서 고기가 좀 올라붙는다는 그런 소식을 전해 듣고 찾아오게 됐습니다. 자, 이제 1차 짐만 살짝 내렸는데요. 아직도 짐을 모아 서너 번 정도 더 내려야 되는데, 마저 짐 다 내리고 내려와서 자대 세팅부터 다시 시작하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세팅 이후에 다시 진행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때는 뭐 전체적으로 낚시 세팅까지 뭐 1시간이면 다 끝나는데요. 오늘 날이 너무 덥고 또 평소보다도 좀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에서 세팅을 하다 보니까 2시간 가까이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뭐 거의 세팅이 끝나니까 이제 <laughs> 해가 좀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여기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큰 수로 이제 천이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뭐 이런 수로치고는 강폭이 좀 넓은 이제 강계인데요. 전체적으로는 이제 수초 형성이 안 돼 있고 맹탕 지역인데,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앉은 이유는 그나마 앞에 좀 마름이랑 떼짱 삭은 게 있고 좌우측에 이렇게 부들들이 좀 있어서 그래도 어느 정도 그림도 나오고 또 이제 이 뜨거운 해태양을 좀 피할 수 있는 붕어들의 은신처가 여기 있지 않을까 해서 좀 자리를 하게 됐습니다. 평균 수심은 좌우측 좀 뭐 32대, 36대에는 메다권 나오고요. 지금 오늘은 대편성은 32서부터 44까지만 그렇게 44칸이 뭐 메다 30 정도, 그 정도 이제 수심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좌우측이 메다권이니까 뭐 중앙으로 갈수록 약간 완만해지는 그런 이제 바닥 지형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금 얼추 6시가 넘어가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얼추 수심들을 맞춰놨는데 그 잠깐 사이에 찌가 뭐 거의 뭐 4마디 이상 대류가 좀 심하게 지금 아무래도 수심이 낮으니까 대류가 영향이 좀 더 있겠죠. 그래서 이제 뭐 저도 지금 아직 그 옷도 제대로 갈아입지도 못하고 했는데 시간이 6시쯤 됐으니까요. 얼른 가서 식사하고 옷 갈아입고 이제 좀 서둘러서 케미 끼고 초저녁 낚시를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강계다 보니까 온갖 잡고기들, 잡어랑 이제 뭐 붕어, 잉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대표장하는 와중에 이제 중앙 좌측 부분에서 좀 잉어로 추정되는 것들이 지금 계속 이제 튀고 노는데요. 좀 먼 거리라 정확히 확인은 못했는데 거의 잉어로 보이긴 합니다. 어찌됐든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서둘러서 식사하고 복장 챙겨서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짜짜 뭐냐? 오, 힘을 좀 쓴다. 사바리가 거의 끝날 때가 돼서 그래도 혹시 또 한두 번 입질을 볼 수 있을까 해서 글루텐을 우측에 세 대를 넣었는데 빨고 들어간 입질에 챔질을 했는데 오랜만에 청거북이가 무게감이 목줄은 들 수가 없고 뜰채로 이렇게 떠서 들었는데요. 뭐 한 3kg 이상 되는 그런 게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타임이라고 노리고 이제 글루텐을 활용을 했는데 빨고 들어가는 입질이었지만 그래도 붕어라고 생각이 돼서 챔질을 했는데, 아휴, 붕어 얼굴은 보지 못했습니다. 하여튼 이제 해가 지금 바짝 떠서 지금 많이 무더워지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8시쯤 됐습니다. 마지막 1시간 정도 이제 조금 해보고요. 슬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시간 뭐 1시간 정도 하여튼 뭐 어차피 힘들게 밤을 보냈으니까 최대한 있는 체력 끌어모아서 집중력 있게 마감 때까지 낚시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받아 먹는데 지금 이거. 오호. 야, 참 힘들다 힘들어. 아우. 이제 9시가 다 돼서 이제 한 대만 접고 이제 좀 슬슬 마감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 때가 글루텐도 그렇고 옥수수를 껴도 놓으면은 올리지를 못하고 한 2, 3cm 정도 살짝 왼쪽으로 끌기만 하고, 그래서 제가 뭐 한두 번 챔질을 해봤는데 뭐 입걸림도 없고 전혀 그래서 붕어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챔질 전에 올리지 못하고 살짝 끌고 섰다가 이럴 때 지금 챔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윗 콧구멍에 딱 정확히 정업이 됐는데요. 9시 조금 넘는 약간 턱걸이 같긴 한데, 이게 거의 끝날 때 되니까 또 이렇게 붕어가 나와서 뭐 다행히 꽝은 면했습니다만, 나오든 안 나오든 이제 첫수가 나와서 한두 번 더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도 되는데, 일단은 지금 너무 해가 또 덥고 해서 또 올라갈 시간이 장거리라 하여튼 한 20, 30분 정도 그렇게만 조금 더 해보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